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중구 신흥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한 개동으로 총 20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현장 제가 뒤쪽으로 나온 거예요. 앞쪽은 도로가로 준비가 되어 있지만 이 뒤쪽 같은 경우는 주차장을 제가 한번 안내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현장 주차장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마무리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한창 공사 중이에요. 자, 주차장은 1층 주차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 지하로 내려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하로 내려가실 때는 지하 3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편하게 양방향 자주식 주차로 내려가실 수 있게끔 램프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한 가지 아쉬운 거는 100% 자주식 주차는 아니다. 예, 기계식 주차가 조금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때문에 제가 뒤쪽을 한번 안내를 해드렸고요. 앞쪽은 도로가입니다. 예, 도로가 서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게끔 고속도로 그리고 수인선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집인지 제가 영상 리뷰를 한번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3룸, 4룸 두 가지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3룸은 타입이 많습니다. 하지만 4룸은 여기 한 가지 타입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4룸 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현관부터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고요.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5칸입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키 큰 장으로 5칸. 굉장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신발장 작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자, 신발장은 이렇게 총 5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요 끝쪽은 벤치 스타일이에요. 앉아서 편하게 신발을 신을 수 있게끔 어린 자녀분들, 연세 드신 분들, 아니면 여성분들 부츠 신을 때 앉아서 편하게 신발 신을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신 거울 시공이 되어 있다 보니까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겠습니다. 하부띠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여기는 중문이 아직은 시공이 돼 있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는 아마 중문이 이렇게 좀 접히는 폴딩 도어식으로 시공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오셔서 보실 때는 중문 다 확인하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돼 있고요. 복도식 구조로 준비가 돼 있네요. 이쪽에 복도식, 그리고 안쪽에 안방, 그리고 가운데 주방과 거실. 그래서 안방이 안쪽에 있고요. 가운데 주방 거실, 그리고 입구 쪽에 방이 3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주방 거실 일체형으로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는데요. 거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거실 서향입니다. 앞쪽이 도로가 서향이기 때문에 지금은 저는 높은 층에 올라와 있어요. 예, 저층을 선택을 하시더라도 막히지 않습니다. 대신에 장점은 높은 층에 올라오시게 되면은 인천 앞바다가 보입니다. 네, 여기 요 파란색 보이시는 게 인천 앞바다거든요. 그래서 높은 층에 올라오시면은 인천 앞바다 view까지 보실 수 있게끔 뭐 큰 상관은 없죠. <laughs> 자, 그리고 네, 시스템 에어컨 거실에 당연히 시공이 돼 있고요. 자, 전열 교환기 곳곳에 UFO 모양들이 곳곳에 보일 겁니다. 방 거실 곳곳에 전열 교환기라고 합니다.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순환 장치예요. 창문을 닫고 겨울 때 추우실 때 환기시킬 수 있는 장치니까요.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공기청정 기능은 아직은 없습니다. 자, 여기가 아트 월인 것 같네요. Art wall wainscoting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이쁘게 벽등이 두 개가 양옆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소파자리도 3, 4인 소파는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거실 폭도 4m 가까이 되기 때문에 3, 4인 가족이 생활하시기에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방 생각보다 여유롭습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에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이 블루 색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파란 색깔 빛깔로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아일랜드 식탁도 한 칸 낮췄습니다. 일반 의자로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한 칸 낮춰서 이 식탁이 높으면은 높은 의자로 식사하시기 불편하시거든요. 그래서 한 칸 낮춰서 일반 의자 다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돼 있고요. 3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돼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그리고 후드, 히든 후드로 깔끔하게 매립이 돼 있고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환기창도 준비가 돼 있습니다. 거실창하고 맞바람 쉴 수 있게끔 정말 환기창 있고 없고 많이 큽니다. 환기창 별도 시공이 돼 있고요. 자, 하부장으로 네, 전자레인지 자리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아쉬운 거는 밥솥 자리가 따로 준비가 돼 있지 않아서 상판 위로 밥솥 자리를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네요. 양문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 쓰실 수 있게끔 냉장고 자리 준비가 돼 있고요. 냉장고 자리 옆 공간도 버리지 않고 네, 이렇게 또 선반으로 쓰실 수 있게끔 활용돼 있습니다. 자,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네요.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은 안쪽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요 복도 쪽으로 방 3개가 밀집해 있습니다. 자, 안방 안쪽에 거실 안방 에어컨 2대 시공입니다. 그리고 안방 사이즈 무난하게 <clears throat> 준비가 돼 있는데 여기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게 장점일 수 있고 단점일 수도 있습니다. 안방 세탁실입니다. 안방 세탁실로 들어가기 때문에 중간방, 작은 방, 자녀분들이 쓸 수 있는 방 사이즈가 커집니다. 대신에 안방 세탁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세탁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수도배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일러실이 빠집니다. 자, 이쪽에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보일러 실외기실이 준비가 되고요. 자, 요렇게 안방 세탁실입니다. 그래서 딱 세탁기 건조기만 놓으실 수 있게끔 대신에 안방에서 왔다 갔다 하셔야 되겠죠. 대신에 안방은 안방 안에 방이 한 개가 더 있습니다. 요렇게 안방이면 작은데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좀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환기창이 없는 게 보편적으로 드레스룸은 환기창이 많은데 환기창이 없는 게 조금은 아쉽긴 하네요. 자, 이런 식으로 그래도 여유롭게 드레스룸 공간 그리고 안방 활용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안쪽에 세탁실입니다. 무조건 안방 세탁실 쓰셔야 돼요. 베란다가 없습니다. 자, 안방 세탁실 쓰시고요. 자, 부부욕실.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도기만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요 정면으로 세면대가 들어가고요. 뒤쪽으로 변기가 들어갑니다. 샤워기가 따로 설치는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냥 뭐 수납장 이런 것들이 설치는 될 것 같은데 샤워기는 따로 설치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냥 요 공간에서 샤워까지 하셔야 될 것 같네요. 샤워는 가능하긴 할 것 같습니다. 작진 않아요. 자, 이렇게 안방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 보시면은 자녀분들 무난하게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2700에 2700만 넘으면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자녀분들 3종 가구가 들어갑니다. 여기는 2700이 넘기 때문에 3종 가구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붙박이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두 번째 방. 그리고 두 번째 방하고요, 세 번째 방하고 방 사이즈가 동일합니다. 그래서 자녀분들 크게 싸우지는 않을 것 같네요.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방 사이즈 동일하게 여유롭게 3종 가구가 들어가는 사이즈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요 정도 사이즈면은 무난하게 생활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자, 두 번째, 세 번째 방까지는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방. 자, 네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세 번째 방 맞은편에 준비가 되는데요. 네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조금 작은 듯한 느낌, 알파룸 같은 개념입니다. 그래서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좋고 아니면은 정말 어린 자녀가 쓰기에는 나쁘진 않아요. 근데 조금 어른 성인 정도의 초등학교, 뭐 중고등학생들, 학생들은 조금 좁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도 이 공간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닌데 다른 방들에 비해서는 좀 작게 빠졌어요. 그래서 좀 알파룸 느낌으로 이게 드레스룸 아니면은 뭐 다른 공부방, 놀이방 이런 거를 꾸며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방이 4개입니다. 안쪽에 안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요 복도 쪽에 방이 3개가 준비가 돼 있어서 방은 총 4개. 정말 요즘에 방 4개 구조를 찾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예, 방 4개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메인 욕실입니다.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입니다. 나중에 뭐 여기 수납장 도기가 더 들어올 걸로 예상이 돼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준비 단계니까 아마 고객님이 오실 때는 마무리가 돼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도기만 어떻게 배치가 돼 있는지만 확인을 해드렸습니다. 자, 방 4개, 화장실 2개, 막힘없는 서향입니다. 서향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정말 고층을 선택을 하신다고 하시면은 인천 앞바다까지 보입니다. 고층을 선택을 하시면은 정말 말도 안 되는 뻥 뚫린 view를 가져가실 수 있는 좋은 기회 오셔서 빨리, 당연히 고층은 비싸요. 예, 비싸기 때문에 그것도 조금 알고 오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